나가기 전에
这老太太便是璧山县朱氏的当家之人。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너 왜 거기 앉아?
아니, 정신이 없어.
너 오늘 컨셉 그거지? 어? 이효리, 텐미니. 라부부 아이스크림 있길래 아이스크림 시켰어.
잘했어.
연아, 렌즈 두 개가 다른 거예요, 눈이. 알고 보니까 여기 <laughs> 뒤집어 꼈어요. 근데 괜찮대요. 중국 카페에서.
마랑 섞어서 갈아. 약간 이거 받았어.
이거 일본 가차인데 타오바오에서 중국 한국도 2,000원으로 샀대요, 예나가.
팔아.
이거 먹는 거임? 아니네.
석기시대.
나 포토샵 공부하거든? 어. 맨날 집에서 포토샵 하고 들어 누워있다가
예전에 온대.
정했어? 응. 아, 이거 여름에 입으면 난리나. 땀 졸라 나가지고. 별론가? 진짜 편하긴 한데. 예쁜 것 같아. 헉, 이거 예쁘다. 좀 무거워요. 메고야. 막 오랜만이지?
아이고, 이거 못 써.
나 머리 일단 여기를 이렇게 묶어. 제가 이 슬릭번을 정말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거든요. 예나 집에 도구가 다 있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이 머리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화장을 조금 빡세게 해야 된다.
아니, 개구리 아니야?
예나가 이거 놀리려고 20원 주고 샀대요. 지금 훠궈 먹으러 왔어요. 하이디라오. 你好. 아, 我们三个人. 没有没有. 단백질 위주로만 탁 시켰지. 이거 너무 시들었다. 공채.
토마토탕을 꼭 먹어야 돼요.
맞아요.
재미없지?
아, 재밌던데? 좀 허무하긴 하던데.
나 공간.
오빠 왔어? 이제 먹자.
응?
우리 안 먹었어.
아, 가방 여기다 놔.
먹었잖아 벌써. 두 병만 챙겨왔어.
화요를 챙겨 오셨네요.
저거 다 마실 수 있어?
이거는 화요는 다 못 마시겠지만 소주는 가능할걸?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다들 꾸미고 왔냐? 꾸밈 정도 어?
갈아입고
왜 말 안 했어?
아, 꾸밈 정도?
꾸며야 될까? 꾸민 정도.
미안하다, 오빠. 오빠를 생각 못했네.
꽁시 꽁시.
어때, 머리?
괜찮다.
솔직하게 말해봐.
여기 방비용 같아.
하이디라오 가시면 이거 꼭 드세요.
찾았어.
거기 펜션을?
단독 수영장.
같이 갈래?
소주보다 훨씬 낫다. 아니, 그럼 본인은 나를 짜증나게 안 하나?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 길거리에서 싸운 거야. 근데 나는 기분이 안 좋으면 버스를 항상 타는 걸 좋아하거든?
아,
버스 정류장으로 바로 걸어간 다음에 아무 버스나 탔는데 그게 해안청 가는 버스였던 거야. 그래서 그 불닭볶음면 그 타오랑미엔 거기 안에 그거를 이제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가서 먹었지.
아, 지하에?
근데 오빠는 밥도 안 먹고 혼자 쫄쫄 굶고
먹은지 어떻게 알았어?
응?
내가 가서 나중에 말했지.
아이, 니 뭐야?
요즘은 안 싸워?
안 사.
싸울 일이 없어. 오빠 지금 개취했거든요. 걷는 게 좀 이상해요. 아니, 아까 갖고 온 그 소주 한 병이랑 화요 그 한 병을 혼자 다 마셨어요.
그런 말 좀 하지 마.
제가 원래 앞머리를 기르고 있었는데 저는 뭔가 앞머리가 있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어제 또 셀프로 앞머리를 잘랐어요. 저 맨날 쪽가위로 앞머리 잘랐잖아요. 이런 가위까지 산 거 아세요? 오늘은 예나랑 시원이랑 약속이 있어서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나가기 전에 근데 너무 심각하게 더우니까 이제 나가보자. TV도 꺼야 되고. 어때요? 완전 걸스 느낌이죠? 잠깐만. 이거 뭔데? 코스프레 하는 분들이 많이 찾나 봐요. 요, 거동. 뭐야, 왜 이렇게 <laughs> 코코 애들이 온 거야? 완전 코코 애들이 와가지고.
제가 언니 머리 다 해줬어. 어, 그니까. 얘네가 머리 다 해줬어.
이거 되게 레어템이래.
이렇게 같아.
예쁘다.
팔도 비빔면.
맛있게 먹었네.
수플레 안 같아. 응.
그냥 팬케이크 아니야?
별거 같아.
원래 수플레가 이거보다 더 부드럽지.
입에서 녹아. 머리 진짜 예뻐. 응.
진짜?
응.
앞머리 있는 게 나아?
응.
맞다. 아, 너무 귀여워.
여기서 찍어 먹자.
저희 엄청 많이 주문한 것 같지만 얼마 안 됩니다. 저희 이게 점심이에요.
점심 먹었는데. 점심 먹어주면서 우리 점심이래. 막 달진 않아.
달지 않아서 좋은데? 예나가 알려준 건데 Blue Elephant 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가격도 한 6만 원대라 가지고 6만 원 후반이지만
상하이 갈 필요 없다니까. 진짜 무서워. 중국인 다 있어. 나 장 온다. 진짜? 너네는 체력이 떨어지는 것까지 똑같구나.
어제 놀았기 때문에 오늘 쉬어줘야 되거든 원래.
어, 우리는 그래, 체력.
나 훠궈집 가면 그 소스 만들잖아.
간장이랑 식초만 넣지.
간장이랑 식초를 넣어야 되는데 난 이때까지 레시피가 간장 빼고 식초만 넣는 줄 알았던 거야. 그래, 이상하게 먹고 나면 위가 그렇게 아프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난 이런 맛 안 나던데 집에서 하면. 지금 시원이 깃 뚫으러 왔어요. 지하상가. 짜요. 아, 근데 무섭긴 해. 불을 비춰가지고 디자인을 하더라고요, 여기는. 예쁘다, 야. 근데 왜 이렇게 알이 커 보이냐? 대단하다. 나 하루 종일 먹는 거 같은데? 알겠죠? 이거 엄청 커요. 야, 이게 미친 거 아니? 이게 뭐야?
야, 안 담긴다니까. 1리터, 1리터. 이거 18원, 3,600원.
아, 지금 속 안 좋은데.
체했다고 안 먹겠다고 한 사람 누구야?
체해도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오빠는 퇴근하고 나서 러닝을 하거든요? 먹은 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지금 따라왔어요. 같이 가, 쭈니보이. 저 한 손 운전 잘하죠? 쭈니보이 화이팅! 우, 우. 저 이러고 나왔어요.